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과 주식을 좋아하는 부주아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에 올렸던 주택 매매 세금의 종류와 개요 중에 첫 번째 영상이죠. 취득세 다음 영상입니다. 제일 중요한 세금이죠. 어떻게 보면 주택을 매매하시고 시세 차익이 났을 때 어떻게 매도를 하셔야 내가 좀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지, 이거에 제일 중요한 양도세, 양도세에 관해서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리려고 영상 올리니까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주택의 매매 계획 있으신 분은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일 세대 일 주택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취득 시점에 따라서 좀 조금 다르죠. 취득 시점에 따라 좀 다르게 좀 적용이 되는데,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전, 이때까지는 이 년 이상 보유만 하시면은 일 세대 일 주택 같은 경우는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이 년 이상 보유와 이 년 이상 거주, 그 요건을 갖다 채우셔야 되죠, 이제는. 그리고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전까지는 일시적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신규 주택을 취득하는 기준입니다. 내가 새로 산 집을 등기를 친 날 기준으로 해서 삼 년 내 매도를 하셨으면 됐고, 그 다음에 그 후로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부터는, 그 전까지는 삼 년 내 매도했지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부터는 이 년 내 매도로 좀 바뀌었죠. 이천십구 년 십이, 십이, 십육 이후죠. 십칠 일부터는 일 년 내 매도와 일 년 내 전입, 이 조건을 충족하셔야지 기존의 주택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규제지역의 경우 담보대출을 만약에 실행하게 되면은 육 개월 이내 전입 조건이 좀 붙는 건, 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주 요건 제외가 되는 좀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양도세에 중과 제외되는 주택이 있습니다. 중과제, 중과를 제외된다는 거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규제지역 같은 경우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를 기본 세율에 중과를 시키고, 삼 주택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중과를 하는데, 중과 제외되는 주택이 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거주요건 제외되는 거는 조정지역 지정 전에 계약금 지급과 계약서를 작성하고 후에 잔금 시 조정지역이 지정됐을 때, 이때 만약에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일 경우는 거주요건이 적용이 안 됩니다. 만약에 이때, 이 당시 때 주택을 갖고 있었으면은 해당이 안 되고, 주택이 없는 무주택일 경우는 거주요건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이전, 그러니까 팔이 대책 이전에 취득한 주택은 거주요건이 없었죠. 그때 분양주택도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비과세 혜택을 받는 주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과 일 주택이 아니라 특별한 경우 예외적으로 비과세가 혜택, 비과세 혜택이 적용되는 주택들이 있는데, 일단 육십 세 이상의 노부모를 동거봉양, 그러니까 내가 같이 모시고 살기 위해서 합가할 경우 십 년 내 매도하는 주택은 비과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 경우는 부모님 주택을 팔아도 되고 내 집을 팔아도 되고 이땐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혼인 후 합가, 그러니까 결혼하실 때 신랑도 한 채가 있고 신부도 한 채가 있었는데 두 분이서 결혼하셔갖고 합가를 하시면 나머지 한 채를 갖다가 오 년 이내 매도하는 주택은 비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주택을 상속받은 후 먼저 살던 집을 팔면은 그때도 비과세가 되죠. 그러니까 이 경우는 내가 상속받은 집을 팔면 안 되고 기존에 살던 주택을 팔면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구억 이하의 경우는 비과세 혜택을 받죠. 지금도 십일억으로 증액 지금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는 종부세 같은 경우도 이 기준으로 상향시켜줬죠. 그러니까 아마 이것도 변, 변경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 이 경우도 비과세가 되죠. 그 다음에 중과 제외되는 주택이 있는데 일단 지방과 경기도 세종시 읍면 지역입니다. 읍면 지역의 경우 공시지가 삼억 이하, 매매가가 아니라 공시지가입니다. 공시지가 이하의 삼억 이하의 주택일 경우는 중과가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근무하는 곳은 진-, 남양주시 진접읍이잖아요. 그러니까 읍, 읍이기 때문에 주변에 삼억 이하 주택일 경우에는 중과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일월 일일부터 좀 바뀌었죠. 다주택자의 마지막 주택입니다. 마지막 주택. 내가 그러니까 팔고 나서 세 채가 있던 네 채가 있던 전부 다 팔고 마지막 주택을 비과세 받기 위해서는 기존에는 그냥 전에 내가 갖고 있었으면은 이 년을 보유하고 이 년 거주했으면은 기산점으로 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변경됐죠. 그래서 주택이 마지막 주택이 남고 나서 그 한 주, 일 주택이 되고 나서부터 다시 기산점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주택이 되고 나서 다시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요건을 다 채우셔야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양도세 기본 세율과 중과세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양도세 기본 세율 같은 경우는 과세표준이 천이백만 원, 과세표준에 대해서는 이따가 좀 계산 한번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천이백만 원 일단은 육 퍼센트, 사천육백은 십오 퍼센트, 팔천팔백은 이십사 퍼센트, 일억 오천은 삼십오 퍼센트, 삼억 이하는 삼십팔 퍼센트. 비교적 제가 근무하는 지역은 이 구간이 좀 많이 해당될 거예요. 삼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구간. 그리고 오억까지는 사십 퍼센트, 십억 이하는 사십이 퍼센트, 십억 이상은 사십오 퍼센트의 기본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 경우도 규제지역의 이 주택일 경우는 중과가 되죠. 이십 퍼센트, 이 주택일 경우 이십 퍼센트, 삼 주택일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좀 중과가 됩니다. 앞, 여기 기본 세율에다가 플러스를 시켜주면 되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마지막 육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되고, 누진공제는 똑같습니다. 중과나 기본 세율이나 누진공제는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중과가 맞게 되면은 훨씬 더 세금이 늘어나겠죠. 똑같은 누진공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누진공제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구간에서 백팔만 원, 그 다음에 오백이십이만 원, 끝에 십억 이상에서는 육천오백사십만 원의 누진공제를 마지막 과세표준에서 제하고 세액을 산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미만 보유주택과 양, 입주권, 분양권에 대해서 양도세율이 또 변경이 됐어요. 상당히 많이 늘어났죠, 이번에. 그래서 일 년 미만을 보유했을 때 기존의 주택의 부동산에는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기본세율 이렇게 적용하는 건 똑같고, 주택가와 입주권 같은 경우는 일 년 미만일 때는 칠십 퍼센트, 그다음에 이 년 미만일 건 육십 퍼센트. 많이 변경돼. 이게 많이 변경됐죠. 이 주택하고 입주권 같은 경우는 일 년 이상만 보유했으면 기본세율 적용됐는데, 이제는 이 년 이상은 기본적으로 보유하셔야지 기본세율 적용됩니다. 분양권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세율 자체가 없어졌죠. 예전에는 규제지역일 같은, 규제지역일 경우는 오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이 정도에서 기본세율까지 적용이 됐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기본, 규제지역이든 비규제지역이든 분양권 자체는 무조건 육십 퍼센트 적용이 되고, 일 년 미만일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양도세를 내게 됩니다. 제가 근무하는 지역의 아파트들을 실제 사례를 좀 뽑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양주 진접하고 오남, 제가 근무하고 있는 지역이 이 지역이거든요. 남양주 진접읍, 오남읍 이, 정, 이 지역인데, 조정지역 지정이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후 그때 좀 지정됐고, 그 다음에 십구 년 십일월 육일 날 해제가 됐어요. 그러다가 작년 이십 년 유월 십칠일 이후 재지정됐죠. 그러면서 이제 지금 조정지역입니다, 여기도. 그래서 다주택자일 경우는 중과가 좀 적용이 되죠. 말씀드린 대로 읍면지역일 경우에는 읍지, 읍지역이죠. 여기는 오남읍, 진접읍이기 때문에 읍지역일 경우에는 삼억, 이 밑에는 삼억 이하짜리, 삼억 이하의 주택 같은 경우는 중과에서 제외가 됩니다. 대표적인 단지를 갖다 몇 군데 뽑아봤는데, 장현 주공아파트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 일억 사천이죠. 이십오 평 기준으로. 삼십 평대도 이억이 채 안 되고, 그 다음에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제일 비싼 탑층 같은 경우도 삼십 평대 기준으로 이억 삼천삼백이 공시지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반도유보라, 여기가 반도유보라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전체가 다 칠 층이죠. 칠 층으로 좀 구성되어 있는데 육 층하고 칠 층은 삼억 이상이에요. 그리고 신한 인스빌 같은 경우, 신한 인스빌 같은 경우는 상당히 비싸요. 삼 층 이상은 삼억 넘어갑니다. 삼 층 이상은 삼억이 넘어가요. 그리고 하우스토리 같은 경우는 사십육 평 기준으로 삼십 평대는 해당이 없고 사십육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육 층 이상 그 층수에는 삼억 이상이 넘어가고, 그 다음에 자연앤 어울림, 남양유튼 같은 경우는 탑층만 삼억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오남읍에 있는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는 십사 층 이상만 삼억이 넘어갑니다. 현재 기준은 삼십 평대입니다. 이거 다 삼십 평대 기준이고, 아까 하우스토리만 사십육 평 기준입니다.
이거 실제 예를 한번 말씀드리면은, 만약에 주공 아파트를 한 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반도유보라를 육 층 이상의 한 채를 갖고 있으면은 만약에 반도유보라를 팔게 되면은 중과를 맞게 되죠. 그래서 양도세 자체가 상당히 많이 늘어납니다. 플러스 이십 퍼센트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주공 아파트를 먼저 팔게, 주공 아파트를 먼저 팔게 되면은 기본세율 적용되니까 상당히 세금이 절약이 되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보유와 거주 요건을 채워서 이 년을 갖다 더 하셔야 되죠. 이제 팔고 나서 마지막 남은 주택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를 추가로 더 하게 되면은 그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나머지도 다 똑같습니다. 장현주공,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둘 다 기본세율이 적용되죠. 삼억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반도유보라를 삼억 이상짜리 하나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남양뉴타운 탑층을 갖고 있으면 둘 다 삼억 이상이게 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중과를 적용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다 삼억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삼십 퍼센트 중과가 적용되니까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걸 매도할 때도 이 고-, 이 순서를 좀 잘 좀 적용해서 잘 좀 보셔갖고 순서대로 좀 잘 좀 매매를 하셔야 돼요. 딱 이게 만약에 삼억 이상을 먼저 매매하게 되면은 그때는 중과를 맞기 때문에 상당히 세금이 커집니다. 지금부터는 양도소득세 계산하는 방법과 실제 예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보면은 양도가액을 먼저 좀 놔야 되죠. 양도가액이라는 건 내, 제 매도가입니다. 매도 가격. 매도 가격이고, 근데 필요경비를 제외하게 되죠. 필요경비라는 거는 내가 애초에 산 가격과 그다음 취득세, 중개수수료, 법무사 비용 등, 그리고 샤시, 보일러 교체, 이, 이런 필요경비에서 들어가는 항목들은 집을, 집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금액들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뭐 단순 인테리어나 화장실 수리 이런 것도 해당이 안 되고, 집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뭐 배관공사라든지 보일러 교체, 아니면 home auto system 뭐 이런 것들은 해당이 됩니다. 그럴 때 세금계산서나 뭐 증빙 자료가 좀 꼭 있어야 돼요. 이걸 갖다 인정, 이, 이 금액을 인정받으려면은 여러 가지 뭐 항목들이 세금계산서나 계좌 이체, 계좌 이체한 내역들이나 이런 것을 근거로 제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온 게 양도 차익이 되겠죠. 양도 차익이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장특공제를 차감해주게 됩니다. 장특공제라는 거는 보통 보면은 다주택자일 경우, 중과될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고 일반 세율이 적용되는 부분에 한해서만 장특, 장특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장특공제 같은 경우 일반, 일반일 경우는 십오 년까지 해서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일 주택자일 경우에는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십 년 동안 일 년에 팔 퍼센트씩 해서 팔십 퍼센트 적용이 되는데, 이게 애초에 보유, 보유 십 년이었지만 이제 변경돼서 보유, 거주해서 사 퍼센트씩 나누게 되죠. 그래서 십 년 보유, 십 년 거주를 하셔야지 팔십 퍼센트를 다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차감해서 나온 게 양도소득이 되고, 양도소득에서는 기본공제 보통 이백오십만 원이죠. 이백오십만 원 해주게 되면은 과세표준이 나오게 되고, 과세표준에다가 적용되는 세율을 곱해주면은 납부할 세액이 나오고, 그 납부할 세액에서 누진공제를 제외해주면은 진짜 진짜로 납부할 세무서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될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실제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예시는 중과가 제외될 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공시지가 뭐 읍면지역 삼억 이하짜리 이 집을 갖다가 매도했을 때 그때 적용되는 금액입니다. 이주택자가 이억에 매수한 집을 사억에 매도했을 때 오 년을 보유했습니다. 그럴 경우 양도소득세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매도가가 사억이죠. 사억에서 내가 애초에 산 가격이 이억, 근데 필요경비 한 천만 원을, 천만 원으로 일단 편의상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억 천만 원, 도합 이억 천만 원을 필요경비로 제외해주면은 양도차익은 일억 구천만 원이 나오게 되죠. 일억 구천만 원에서 오 년을 보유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장특공제를 좀 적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만 원 제외하면은 양도소득은 일억 천, 일억 칠천백만 원이 되고, 일억 칠천백만 원에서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하게 되면은 일억 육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오게 되죠. 일억 육천팔백오십에서 내 소득세율이 삼십팔 퍼센트를 적용하게 됩니다. 일억 오천 이상이고 삼억 이하이기 때문에 삼십팔 퍼센트 양도소득세율을 적용하게 되면은 육천사백삼만 원이 나오게 되고, 육천사백삼만 원에서 누진공제 천구백사십만 원 제외하면은 납부할 세액은 사천사백육십삼만 원을 납부하시면 되는 거죠. 이럴 때 납부할 때는 내가 매도한 그 달이 속한 말일부터 기준으로 해서 두 달 후에 말일, 그러니까 팔월 달에 만약에 매도를 했으면은 팔월 달부터 두 달이죠. 그럼 시월 달 말일까지 세무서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중과를 적용했을 때 그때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금액은 똑같습니다. 사억 매도했고 차익은 이억 남았을 때 적용입니다. 매도가 사억, 그 다음에 필요경비는 이억 천만 원 적용했을 때 양도 차익은 일억 구천만 원이 나오게 되고, 근데 이 경우는 중과가 되기 때문에 장특공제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일억 구천만 원이 그대로 양도소득으로 내려오게 되고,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해두게 되면은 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이 과세 표준이 되고, 여기다 오십팔 퍼센트 중과가 되죠. 플러스 이십 퍼센트를 하게 됩니다. 이십 퍼센트 이주택자이기 때문에 플러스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 중과를 하게 되면은 일억 팔백칠십오만 원이 과세 표준이 되고, 여기서 누진공제 천구백사십만 원을 해주게 되면은 내가 납부할 세액은 팔천구백삼십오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랑 비교했을 때 두 배가 넘게 되죠. 중과를 맞는 사람과 기본세율을 적용받는 사람하고 차이가 거의 두 배가 가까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 만약에 지금 제가 근무하고 있는 지역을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신안 인스빌 저층에 사시는 분이나 아니면 자연앤 어울림이나 남양 휴튼 반도유보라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거주하고 계신, 거주하고 계신 분이나 보유하고 계신 분은 올해 지나고 내년 한 사월 달이나 오월 달 되면은 공시지가가 다시 변경이 되죠. 분명히 늘어날 겁니다. 공시지가는 늘어나게 되면은 삼억이 넘어가게 되고, 넘어가게 되면은 양도세 중과를 맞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하셔갖고 매도 시점을 잡으셔야지 유리한 겁니다. 만약에 일 년을 더 보유했다, 내년까지 보유했는데 공시지가가 올랐는데 그 오른 가격이 한 육, 칠천만 원이 오르지 않는 이상은 이익 났다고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반도 요보라 같은 경우는 한번 예를 들어서 반도 요보라 같은 경우가 지금 오억 오천이다. 그런데 내가 내년에 팔게 되는 금액이 육억 이천만 원, 육억 삼천만 원 뭐 이 정도까지 팔아야지 지금 파는 가격하고 똑같은 금액이 적용이 되는 거죠. 안 그러면은 세액이 엄청나게 많이 나가게 되고, 그러면은 일 년 보유해서 뭐 재산세나 뭐 대출 이자 이런 것까지 감안했을 때는 크게 이득 나는 게 아니죠. 칠천만 원, 팔천만 원이 더 오른다고 해도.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하시고 매도 시점을 잡으셔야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길게 보유한다고 해서 꼭 이득이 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같은 경우 지금 금리 인상도 되고 여러 가지 면에서 거의 뭐 집값 자체가 꼭지 신호가 좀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봐야 뭐 지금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는 칠, 팔천만 원 오르기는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까지 감안하셔갖고 매도 시점을 잡으셔야지 현명한 선택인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양도세 부과 기준하고 그 다음에 실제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한번 영상 보시고 좀 이 인근에 사시는 분들이나 혹시 뭐 아파트 매매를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은 영상 보시고 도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방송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